네, 오늘 EBS 개인양육 메시지 결론으로 같이 말씀 인도 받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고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 이끌려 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소원 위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계획을 위하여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위하여 살기를 원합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에게 오늘 가장 필요로 하시는 것이 실현되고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이 오늘 밤에도 확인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 붙잡고 현장을 향하여 기도 제목을 잡는데 사탄의 나라가 무너지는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BS 개인양육 결론으로 전체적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받았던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같이 정리를 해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미션을 실현하도록 기도의 제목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21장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한 영혼 살리는 개인 양육, 한 사람의 어린 양을 먹이는 개인 양육, 이것을 주님이 그만큼 가치 있게 보시고 귀하게 보신다는 얘기죠. 지금까지 우리가 나눴던 메시지를 먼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EBS 개인 양육 메시지, 어떤 메시지들을 우리가 지금까지 받았는지 정리를 해볼게요. 서론이 아마 제일 많을 거예요. 교재 전체를 정리를 하는 거죠. EBS가 무엇인지를 전체적으로 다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EBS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복음 관점에서 또 전도 관점에서 성경 공부를 해서 새신자를 양육하고 전도의 새로운 문을 찾는 것이 EBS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Evangelism Bible Study잖아요. 한 사람의 새신자가 왔을 때 그 새신자를 복음 관점에서 성경을 가지고 지속해서 눈을 열어주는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신자가 자기의 삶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답을 복음으로 완전히 결론 내도록 해주는 거죠. 그러면서 그 새신자 배경에 있는 중요한 전도 문을 보고 전도 관점에서 성경 공부를 하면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제자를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EBS를 이해했다면 정말 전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게 우리 교재의 내용이었습니다. 전도가 뭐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잖아요. 하나님의 최대 관심이잖아요. 전도는 되어지는 것이잖아요.
하는 것이 아니라 되어지는 것이다. 내가 노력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깨닫고 누리고 있으면 전도는 되어지는 것이고, 우리가 전달해야 될 내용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내용이죠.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전도운동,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 전도를 통해서 한 사람의 새신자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부터 그 새신자 한 사람에게 전달해야 될 내용이 있잖아요. 무엇을 전달해야 되겠느냐? 이걸 크게 두 파트로 나눠가지고 보는 겁니다. 일단 먼저 영접이 되어져야 되고, 영접했으면 그 다음에 양육이 되어져야 되겠죠? 그러면 그 양육의 문제에서 무엇을 얘기를 해줘야 되느냐? 고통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알려줘야죠. 우리의 모든 고통은 그리스도께서 이미 해결하셨기 때문에 그분께 전부 맡겨버리면 끝난다. 이걸 알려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종교가 아니라 복음이다. 이것을 알려주고 복음을 누릴 수 있도록 눈을 열어줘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모든 것 되어진다. 나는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다. 이거 눈 열어줘야죠. 세 번째, 하나님의 자녀를 공격해서 실패시키려 하는 존재인 사탄의 존재를 알고 사탄과 영적 싸움하도록 해줘야 됩니다. 영적인 싸움에 대해서 알려줘야 됩니다. 영적인 실체를 바로 알자. 영적인 문제를 바로 알자 그랬죠. 갈등과 문제가 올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로 해결하는 것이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습니다. 이게 새신자를 만났을 때 기본적으로 전달해줘야 되는 핵심적인 양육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되었다면 두 번째, 훈련을 또 해줘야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양육으로 복음에 대해서 답이 났다면 여기에서 복음에 답난 사람 중에서 사명자가 눈에 띄거든요. 복음 전할 수 있는 제자가 보인단 말이에요. 이 사람은 따로 불러가지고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이 되도록 방향을 전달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기에 대해서 메시지를 주는 것인데, 삶의 기초가 올바른 사람을 하나님이 쓰신다. 원색 신앙인에 대해서 하나님이 쓰신다.
그리고 성경을 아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고, 상대를 아는 사람에 대해서 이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고, 상담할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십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전도 제자로 쓰시는 거죠. 삶의 기초가 완전 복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도록 만들어주는 것. 원색적인 신앙 색깔을 가지고, 원색 신앙이 뭐였습니까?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색깔이라는 거죠. 이것이 나의 삶이 되도록. 그래서 성경 66권이 무엇을 말하며 이 66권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답이 무엇인지 그리스도 중심으로 답을 내고, 이 성경을 묵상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그러면서 한 전도 대상자를 만났을 때 그 대상자의 상태에 따라서 답을 주고, 그 대상자의 성향에 따라서 답을 주고, 그 대상자가 하는 질문에 대해서 복음으로 답을 주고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까지 준비시켜 주는 겁니다. 이게 EBS 개인양육 지금까지 했었던 메시지였습니다. 기억이 좀 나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안 나면 또 다시 보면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잘 모르겠다 해도 새신자 한 명 만나가지고 부딪혔을 때 전달해보면은 점점 이해가 되고 깨달아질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했던 이 내용을 정리를 우리가 했다면 이제부터 한 사람 살리는 운동을 해야 되겠죠. 개인을 살리는 응답을 받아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개인을 살릴 수 있는 시작이 됩니까? 첫 번째, 내 삶이 오늘의 전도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매일매일 오늘의 전도를 두고 기획하고 기도하는 거죠. 그러면 오늘의 전도를 중심으로 기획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그 방향을 알려주시고요. 오늘의 전도 속에서 오늘의 말씀이 나와요. 그러면 이 사람은 오늘의 기도가 되어질 겁니다. 오늘의 전도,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이 3오늘이라고 하잖아요. 말씀과 기도와 전도인데 전도 중심으로 붙잡아야 말씀과 기도가 정확하게 전도자의 삶으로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전도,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가 내 삶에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은 내가 살아납니다. 다른 누군가를 살리기 전에 내가 살아나요. 나의 인생 스토리가 나옵니다. 이 말은 내가 복음으로 은혜를 받고 있다. 내가 복음으로 각인뿌리 체질이 바뀌고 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치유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때부터 비로소 전도 운동이 일어납니다.
어디에서 일어나는 전도운동이냐? 말씀운동 속에서 되어지는 전도운동입니다. 내가 열심히 해서 하는 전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서 말씀 운동이 일어났는데 그 다락방 안에서 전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말씀 운동이 일어났는데 내가 하고 있는 작은 다락방 속에서 지속적으로 전도가 되어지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영접운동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그 영접운동이 다락방으로 연결되고 그 작은 다락방을 통해 가지고 생명이 지속적으로 살아난다. 이만큼 귀한 일이 없고 이만큼 솔직히 행복한 일이 없고 재밌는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내가 너무 행복하거든요. 내가 너무 즐거워요. 내가 너무 재밌어요. 이것은 내 삶의 전문성으로 그대로 직결됩니다. 여러분이 정말 전도운동 체험해보고 나면 이 말이 이해가 되실 거예요. 내가 다락방하고 한 영혼 살리는 그 맛을 보고 있는데 내가 하고 있는 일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나타나고 즐거움이 자꾸 벌어집니다. 내가 너무 즐겁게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일도. 왜냐? 다 전도와 연결되고 있으니까. 근데 내가 그냥 즐겁게 복음 누리면서 기쁨으로 하고 있었을 뿐인데 하나님 내 삶에 더 많은 증거를 주시거든요. 그 전문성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경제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미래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한 영혼 살리는 시작입니다. 전도자의 삶 7가지라고 합니다. 이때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시느냐, 되어져야 하는 삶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가 되어져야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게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요즘 또 담임 목사님 수요일 때 메시지 주시고 계시죠. 7가지 여정입니다. 7대 여정. 내가 이렇게 해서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음 안에서의 신분과 권세가 계속 복음으로 누려집니다. 이렇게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살아남는 10가지 비밀이 나의 삶에 체험됩니다. 10가지 비밀은 뭡니까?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도 괜찮다. 혼자 있어도 살아남죠. 독립입니다. 이렇게 했더니 여기서 영적 사실이 보입니다. 혼자서 하나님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영적 세계와 영적 사실이 보이거든요. 이걸 가지고 문제를 보니까 오히려 문제가 반대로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살릴 수 있는 통로로 보이죠. 그래서 이 속으로 들어갔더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증거와 응답이 나오잖아요. 문제 속으로 들어가서 살리는 겁니다. 시너지 일으키는 거예요.
위기가 옵니다. 위기 속으로 들어가요. 피하지 않고 들어가요. 그랬더니 싸우지 않고 승리해요. 이거 가지고 오히려 재창조의 역사 일어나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봤을 때 서밋으로 가는 거예요. 이 사람을 하나님이 황무지로 보내서 아무도 할 수 없는 것을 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이루어지는 거죠. 10가지 비밀입니다. 이 사람이 절대 흔들리지 않는 답이 10가지 신앙 발판입니다. 어떤 문제와도 안 흔들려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알기 때문에, 역사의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께서 내 주인도 역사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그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나는 성전이 됐고 교회가 됐어요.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보신다니까요. 그런 나에게 하나님은 말씀을 주사 이 성경 66권과 강단의 메시지를 통해서 나를 완벽하게 이끌어가고 계세요. 그 답을 가지고 있는 내가 현장을 보니까 현장이 선교지예요. 거기 들어가서 하나님의 계획을 누리는 거죠. 생사화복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갑니다. 이렇게 했더니 거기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들이 보여지면서요, 전도 운동이 되어지는 속에서 멸망당하는 사람이 보이는 겁니다. 죽음의 현장이 보이고 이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답이 보입니다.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잖아요. 지옥 배경 속에 있는 사람 살린다니까요. 우리에게 상급이 있거든요. 이 전도운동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상급 알고 가니까 우리는 전혀 겁날 것도 없고 흔들릴 것도 없고 세상 부러워할 것도 없고 세상을 우습게 할 것도 없고 그냥 살리는 쪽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길을 가는 가운데 문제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확신이 있거든요. 구원의 확신 안 무너지잖아요. 사죄의 확신, 죄의 저주 끝났잖아요. 인도의 확신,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죠. 내 걸음을. 응답의 확신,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니까 내 삶의 방법이 기도죠. 승리의 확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영적으로 승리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현장 들어가서 내가 살아남는 겁니다. 9가지 흐름을 가지고. 위아래 옆에서 나를 아무리 공격해도 나는 살아남아요. 넓이 높이 깊이 문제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이렇게 있다는 것을 알고 입체적으로 봐요. 그 계획을 찾아냈으니까 과거, 현재, 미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답이 보이는 겁니다. 그랬더니 62가지 전도자의 삶이 내 삶에 실현되면서 전도 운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21가지 전도자의 삶의 근본이 나옵니다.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답 났죠. 그러니까 천명, 소명, 사명 보이죠. 그러니까 당연, 필연, 절대로 시작할 수 있죠. 일심, 전심, 지속으로 진행합니다. 그랬더니 오직 유일성 재창조 결과 나옵니다. 이랬더니 24, 25 영원의 시간표가 내 것이 됩니다. 이렇게 했더니 각인뿌리 체질이 나에게 바뀌는 열매가 나오는 거예요.
이 삶을 살고 있는 나를 하나님이 어디로 이끌어 가십니까? 5가지 기도가 되어지는 쪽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내 삶에 하나님이 주신 구원이 너무 감사해요. 구원의 감사와 감격이 누려지는 가운데 말씀의 흐름이 보이는 거예요. 그때부터 집중이 되어지고, 그때부터 치유가 일어나고, 그때부터 미래가 보이는 거예요. 이게 기도거든요. 기도 속에서 쭉 보입니다. 이랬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7가지 달란트가 찾아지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달란트를 찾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 삶의 기능, 내 삶의 방향 구체적으로 잡을 수 있습니까? 성경 66권 속에서 찾아내는 겁니다. 전도 운동했던 성경 속 그리고 교회사의 모델을 통해서 찾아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근본 언약 붙잡고 있으면, 138 언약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 예배 시간에 이게 나한테 찾아지도록 만드세요. 그 예배 속에서 찾아낸 비밀을 가지고 이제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로 유대인 능가를 응답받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9가지 흐름 또 나와요. 여기선 살아남는 거였어요. 이제는 살리는 거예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 다 전도 대상자잖아요. 위아래 옆이 다 전도 대상자예요. 그 사람들의 문제를 넓이 높이 깊이를 보면서 분석해요. 과거, 현재, 미래를 살리는 답을 줘요. 영접운동이 되어지겠죠. 그러면 그 영접한 사람들이고 다락방합니다. 그랬더니 만남의 축복 속에서 확산돼요. 팀사역. 집을 중심으로 제자 일어나요. 미션홈. 그랬더니 기능이 살아나면서 이 기능 가지고 공동체가 형성되는 전문교회, 전문사역. 이랬더니 지역 살리는 지교회. 이 운동을 통해서 전도 캠프 일어나거든요. 이거 할 수 있는 합숙, 팀 합숙, 전문 합숙, 현장 합숙, 전문 합숙, 전도 합숙. 이걸 통해서 세워진 전도운동 시스템에 말씀을 공급해주는 전도학교, 제자를 세워주는 전도신학원, 선교를 이해시키는 선교사 훈련, 교회 살리는 목회자 세우는 RTS, 전세계 다민족 살리고 5천 종족 살릴 수 있도록, 237 5천 종족 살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목회자 훈련시키는 RU. 그랬더니 이거 가지고 이제는 전문사역, 산업선교, 문화사역, 치유사역, Remnant 사역으로 미래 향해서 파고드는 거죠. 62가지 다 얘기했죠. 이걸 가지고 마지막으로 무엇을 누립니까? 보좌의 축복을 누립니다. 내 삶에 계속 누리는 거예요. 교회와 예배를 통해서. 이게 7가지 여정이거든요. 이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나옵니다. 그게 9가지 세팅입니다. 이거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나에게 이거 계속 주신다니까요. 9가지 세팅 뭡니까? 3가지 초월 누리는 거죠. 내가 보좌의 비밀을 누리고 있는데 이걸 가지고 시공간 초월하는 응답이 나한테 옵니다. 이랬더니 이걸 가지고 237의 빛을 비춥니다.
이 응답을 받아야 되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생명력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 에덴의 복으로 나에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 삼생명이 세 가지 전무후무한 증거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위에서 부어주시는 것을 통해서 내 속에 있는 것이 살아나고 이걸 가지고 현장으로 확산시켜 내는 거죠. 영혼 살리기 위해서 하는 나의 작은 헌신이 전부 이렇게 맞아지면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내가 계속 누리고 있으면 현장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의 문들이 열려지게 될 겁니다. 무엇으로 열려지느냐? 한 영혼 살리는 쪽으로 연결될 겁니다. 7가지 삶, 7가지 여정, 9가지 세팅. 중요한 많은 개념들이 있었습니다만 오늘 그 중에서 EBS 개인 양육을 두고 개인 살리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 몇 가지만 제가 얘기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세 가지 정체성을 언약으로 붙잡고 EBS 개인 양육에 대한 기도 제목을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뭘로 불렀어요? 현장 살릴 남은 자로. 이 시대 살릴 남은 자로. 나를 이 시대에 멸망당하지 않고 살아남은 남은 자로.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로 부르셨죠. 우리는 앞으로 이렇게 시작했고 정복자로 가게 될 겁니다. 모든 렘넌트와 전도자는 정복자로 가게 될 겁니다. 그 사이에 있는 오늘의 시간표를 순례자로 은혜 받으면서 행복하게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순례자 여정은 최고의 목표가 있습니다. 세계복음화라는 목표를 위해서 가는 겁니다. 순례자는 그 목표를 알고 가는데 그 목표를 알기 때문에 조급하지도 않고 게으르지도 않습니다. 하루하루 뚜벅뚜벅 가는 겁니다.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기도 24 하면서 계속 모든 호흡을 기도로 연결시키면서 가는 겁니다. 순례자는 이 땅에 소망 안 뒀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한 영혼 살리는 일을 하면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EBS 개인 양육 마치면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나의 삶에 항상 한 영혼 살리는 작은 실천과 여정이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한 영혼이 나를 통해서 복음을 받고 그 영혼이 계속 양육받으면서 제자로 세워지는 것에 우리의 기쁨이 있게 하시고 우리의 행복이 있게 하옵소서. 나의 작은 삶의 모든 헌신 하나하나가 전부 이것과 연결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기도하다가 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 Remnant 전도 제자 사역자들에게 한 영혼 살리는 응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80억 되는 인구가 전 세계에 있지만 한 번도 복음 듣지 못한 개인, 가정, 사회, 종족, 그리고 나라가 아직도 너무 많이 있사오니 하나님, 이들을 살리는 작은 실천이 나의 현장에서, 나의 오늘 속에서 시작되게 해 주시옵소서. 귀한 전도자들에게 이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